자, 자 선수들 입장해 주시고요. 자, 선수들 입장해 주시고요. 자, 준비된 구장은 먼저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자, 자, 시간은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 지켜져서 끝나고 시작하고 종료가 됩니다.
이거 입어도 되죠?
자, 종료는 정확히 시간에 맞춰서 종료가 되니까 먼저 준비한 팀은 시작을 먼저 하셔도 됩니다. 자, 자, 각 구장 준비된 구장은 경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기영 준비해!
핸들, 핸들.
아, 문태준, 태준이가 차. 야, 문태준 가운데로 좀 더 들어가야지. 야, 문태준 가운데로 가라고. 그래, 가운데 아니 너가 차라고 가운데에서. 어.
기영
오, 네가 해. 오, 네가 해. 계속 가.
도윤, 도윤, 도윤! 봐봐, 도윤! 봐봐, 깊게 가! 그렇지, 힘들었어. 봐봐.
주영, 주영, 주영. 자꾸 이거 뺏으려고 바빴지만. 알겠지? 따라가. 주영아! 좀만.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라온이 여기 내려와 주세요. 내려와서, 내려와서. 아니야, 기현!
자, 도윤이가.
한 번 더 올려, 수성이랑. 기현이야, 기현이가 나와. 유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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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운데, 가운데.
도윤아! 도윤아!
수성아, 나와야 돼!
도윤이! 어떻게 넘잖아! 끝까지 가!
라나 준비, 라나 준비.
도윤아! 넘는 거 어떻게 알아서 잡지 말고 그냥 돌아뛰라고 그랬잖아, 그지?
주혁아, 네가 앞으로 와, 이렇게. 키 넘기면 안 돼, 혜진아. 넘기면 안 돼.
같이, 같이, 같이.
너 잘하는 거야, 너 잘하는 거야.
그렇지. 재혁아 준비. 재혁이, 재혁이.
도윤! 도윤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 사이, 수비 사이.
도윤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김대장!
뛸 사람 준비해야 돼, 뛸 사람.
자, 한빛 진짜. 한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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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빛. 너 넘겨봐. 알겠지? 한별아, 너는 골대 앞으로 가.
가운데로, 가운데, 오케이.
들어가.
그냥 돌아가. 어.
라온아, 앞으로. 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라온아, 자신 있게. 그렇지. 재영아, 재영아, 저 뒤에. 재영.
좋아, 붙여줘. 나이스, 민수야, 나이스, 좋아, 좋아.
올라, 올라, 올라. 어, 올라와. 이거 넘는다. 올라. 라온아, 나가야 돼. 라온아, 밀어줘, 같이. 도윤, 도윤, 좀, 좀.
현상아 가운데로 좁혀. 현상이 가운데로.
라온아, 좀만 더 벌려서.
가져가.
나온이 가자!
현상이 앞으로 스로인.
미안, 미안. 라온이 좀 더 올려. 라온아 좀만 더 올려. 오, 두명, 두 명, 두 명. 도윤, 도윤.
이거 바짝에 의견 같이. 나가 나가 나가.
재영아, 재영이도 더 올라와, 더 올라가, 올라가, 너 더 올라가.
이렇게 넘기면 안 되는 거야.
기현아, 기현이, 기현, 더 올라가.
뒤로 사람 체크.
와, 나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기현, 기현아,
아,
태준! 태준! 아이, 패스보다 지금은 슛!
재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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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혁. 승현아, 재혁이. 재혁, 재혁. 나나 이거 반대 준비해야 돼. 괜찮아, 나나 끝까지 해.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오 분 전.
도현아, 미리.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도현이 한 번 더. 가을도 준비.
자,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자, 이제 일 학년 칠 세 이 학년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재혁, 재혁! 재혁이!
일 학년과 칠 세 이 학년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주혁아! 박주혁!
자,
주혁이 나오라 그래.
라온이 준비하자. 라온이 준비해. 라온이 준비해.
에이에프씨 강원팀 대 에이블 에프씨, B구장에서는 강남주니어 에프씨 대 에프씨 A팀 대 송정국 에프씨.
라온아, 힘들어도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네,
자, B구장은 일 학년 인천 유나이티드 미추홀 대 아, 칠 세군요. B구장은 칠 세 인천 유나이티드 미추홀 대 지엔제이 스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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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좋아. 라온아 힘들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
이 학년 경기를 뛰네요. 이 학년 유비사커 대 올팍 에프씨 A팀이 이 구장에서 이 학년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지금 호명한 팀들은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본부석에, 본부석에 우리 아이들
내려와, 얘들아, 내려와.
나온, 재혁, 올라가.
경품, 경품
이현이 올라가.
수비해.
챙겨가주세요. 우리 아이들
저 한명 더 뒤에.
조용히 올라가.
경품 본부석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성이 다 수성, 수성.
각 클럽, 자, 감독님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시간 되시는 대로 경품 본부석에서 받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내려와. 이호야, 한비 더 내려가라고. 현상아, 어디가? 너 자리 오른쪽 아니야? 반대. 그렇지. 연결 앞으로.
이거, 이거, 이거 라운이 와야 돼.
아, 자, 잡아라, 가져가. 야, 야, 문태준 슛이라고.
라운 올려, 라운 올려, 조용히 올려. 조용히 올려, 라운 올려.
넘었어, 넘었어.
좋아, 현상이 잘했어. Good.
이현이 와봐, 이현이 와봐, 이현이 와봐.
그렇지. 자, 문태준 가운데로 가. 문태준 가운데로.
에이, 그 사람, 그 사람, 같이.
아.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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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 아니야, 지영이도 나와야 돼. 길게, 길게. 그렇지. 어, 끌고.
돌아서 네가 드리블 하다가 해, 자신 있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때려.
재혁아, 재혁. 재혁 가리키라고.
야, 한비, 한비. 아, 골대 가까워졌으면 뭐야. 야, 뒤에 봐, 한별아, 뒤에. 한별이 뒤에. 한비 따라가, 따라가, 한비.
이현, 이현이 준비해. 침착해, 침착해. 반대 재혁이, 재혁이.
지현아 준비해야 돼. 수성, 수성 더 올라와.
야, 문태준 돌았으면 그 슛이잖아. 돌았으면.
한빈 더 내려와. 한빈 더 내려와. 태준, 너 거야. 너 거야.
괜찮아, 괜찮아. 시간 남았어. 나오나 이제 뭐 없어. 그냥 볼 잡으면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지현아, 반대! 오케이! 에이! 의연, 의연! 잘했어. Good 패스, good 패스. 도윤아! 좀만 더 침착하게. 라온아, 라온 더 나가야 돼.
자, 각 구장 경기 종료입니다.
알겠지? 더 올라가, 나가. 도윤 같이, 라온이 같이, 같이 가.
각 구장 경기 종료.
도윤아 같이 와야 돼.
각 구장 경기 종료. 구장 경기 종료. 자, 우리 최선을 다해준 우리 각 팀 선수들에게 우리 부모님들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아니, 경기가 이제 종료가 됐고요. 자, 다음 경기는 자, 일 학년 그리고 칠 세 이 학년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A구장에서는 에이에이에프씨 강운, 그리고 에이블 에프씨, B구장은 강남주니어 에프씨 A 대 송종국 에프씨, C구장은 피에스지 투부 대 에이에이에프씨 청원.
빨리 들어가.
자, 그리고
정말 나와.
얘들아, 얘들아. 우리 건아, 건아. 우리 이제 여기 여기 한 경기 끝나고 또 여기서 할 거야. 이제 두 경기를 여기서 일단 할 거야. 어? 보자. 물 마셔. 아, 햇빛이니까 춥다. 앉아봐. 코치님 바라보고. 아, 햇빛 이쪽이니까. 자, 코치님 바라보고 앉아. 물 마셔. 물 마셔. 앉아, 앉아. 잘했어. 자, 현상아. 봐봐. 아까도 중요한 상황이잖아. 그러면 수비는 일단 바깥으로 걷어내는 게 유리한 거야. 봐봐. 몸싸움만 이게 중요, 하면서 공을 일단 먼저 내가 걷어내야지. 계속 몸싸움, 힘싸움만 하다가 공격수가 넘어지면서라도 차면 어떡해? 맞지? 그거보다는 몸싸움 하면서 내가 걷어낼 수 있어. 그럼 빨리 걷어내야지. 근데 골라인보다 터치라인 쪽으로. 어?
사이드 라인 쪽으로 걷어내는 게 유리하지? 아까 리오 우리 편 맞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그럼 네가 빨리 가서 코너킥보다는 스로인이 우리한테는 안전하잖아. 그럼 빨리 사이드라도 쳐내야 되는 거고. 알겠지? 지금 오늘 유호 플레이 너무 좋았고 문태준 너무 좋은데 봐봐. 저기 상대편 골대 바로 뒤야. 세 발짝만 가면. 근데 패스가 아니라 자 돌아서야지. 골키퍼에서 나오잖아. 그럼 옆에 가운데로 주면은 가까운 데서 슛할 수 있잖아. 아까 한 번, 두 번은 한 번에 돌려주는 건 너무 좋았는데 계속 그것만 고집하면 안 돼. 봐봐. 세 번째, 네 번째는 너한테 아무도 안 달려들었다니까. 그러면 돌아서면 너는 골대야. 맞지? 그래서 항상 주변을 살펴놔야 돼. 내가 뭘 해야 될지. 어? 한별이 수비 너무 잘해줬어. 너가 공을 건드려줘야지 흐름이 끊기게 만들어야 돼. 근데 못 건드리고 지나가잖아. 그럼 상대편이 그거 너무 잘한 거야. 알겠지? 그리고 헤딩은 한별이한테 박수. 봐봐. 헤딩을 절대 넘겨서는 안 돼. 그럼 진짜 위험한 상황이야. 봐봐. 문태준한테 코치님이 주, 주문하는 거는 수비가 무조건 넘긴다 이거야. 그거는 예상하고 골 넣으라고 그랬잖아. 맞지? 그럼 거꾸로 우리는 넘기면 된다 안 된다? 넘기면 어떤 상황? 위험한 상황. 근데 한별이가 헤딩으로 자꾸 앞으로 안 넘기고 가니까 위험한 상황이 계속 안 나온 거야. 이게 보이지 않지만 정말 큰 역할을 한 거란 말이야. 어? 주혁이 같은 경우도 자신감 너무 많이 붙었고 잘해. 지금처럼만 하면 돼. 선상이도 지금처럼만 하면 돼.
자, 각 구장 준비된 자, 구장은 자, 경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한빛 잘했어.
자, 각 구장 준비된 구장은 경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봐봐. 아까 저기서는 슛이지.
자, 각 구장 경기 시작.
어?
자, 각 구장 경기 시작.
이거 봐봐. 그래서 항상 열 고개를.